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리디아팜에서 저 혼자만의 전시회를 열어봅니다. 여름이 막바지죠. 이제 가을이 오는 소리도 들리고요. 여름을 보내는 아쉬운 마음을 닮아서 오늘 제목은 이수지 작가의 물이 되는 꿈입니다. 저는 이 책의 매력에 빠져서 이 책을 필사도 하면서 저도 이 책 속에서 물이 되고 강물이 되고 씨앗이 되고 바람이 되는 아주 이 그림책에 흠뻑 빠져봤습니다. 이 그림책은 전시회를 하는데 아주 너무 좋게 만들어져 있어서 한편에 물이 되는 꿈 이렇게 병풍으로 되어 있습니다. 바다가 되는 꿈, 파도가 되는 꿈. 네. 또 이렇게 루시트 폴이 노래하는 노랫소리를 들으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이 되는 꿈을 꾸고 있습니까? 물은 물이 되는 꿈을 꾸고 바다는 바다가 되는 꿈을 꾸고 우리는 무엇을 꿈꾸고 있나요? 이 작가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공간에서 나만의 놀이터에서 이제 나만의 전시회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인생에서 너무 늦은 때란 없다. 모지스 엽서를 가지고 한번 꾸며보고요. 이번에는 이제 제 나름대로 제가 좋아하는 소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만든 양말 인형이들이고요. 인형도 저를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음악의 거장들이 다 모였습니다. 드럼 소리가 들리나요? 네, 이렇게 축하해주는 초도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그림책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제가 좀 아끼고 있는 삼색각의 그림책, 아낌없이 주는 나무, 또 어반 스케치북 핸드북도 나와 있고요. 나보다 멋진 새 있어? 이러면서 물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보다 멋진 사람 있나요? 시장 구경도 해보고요. 동시도 져보고요. 제가 좋아하는 꼬마 정원 아가씨입니다. 이 모든 것이 위대한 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코너는 가장 아름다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 뭘까요? 아가와 엄마가 사랑을 속삭이는 이 눈빛이 아닐까요? 네, 이렇게 엄마랑 아기랑 뽀뽀하고 이런 모습이지 않을까요? 이 양말 인형도 제가 <laughs> 만들었는데 이 아이들이 커서 이렇게 서로를 바라보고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웃고 있는 할아버지 음악가입니다. 자, 이쪽 한번 들러볼까요? 오늘은 특별히 에바 알먼슨 엽서를 제가 지난번에 전시회 갔다가 사왔어요. 에바 알먼슨은 한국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요. 요거는 한국의 배경이죠. 그죠? 한국 배경으로 그림도 많이 그리고 또 해녀에 관련된 그림책도 나와 있죠. 저는 이 그림이 되게 편안하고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그림 같아서 에바 알먼슨 그림을 힘들고 좀 마음이 착잡할 때 들여다보면 힐링이 되고 미소가 지어지는 그런 작품입니다. 자, 여기도 한국의 모습이죠. 저거는 푸드아트로 가장 아기 때의 모습, 어린 시절에 뱃속에 있는 내 모습을 한번 표현해 본 작품이고요. 이렇게 고사리 속에 에바 알먼슨의 작품을 그냥 두어만 봐도 멋진 전시회가 되지 않았나요? 이거 풀숲에서 숨어 있네요. 네. 네. 우리에게 사랑을 전합니다. 가장 멋진 꽃그림은 아직 오늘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물 흐르는 소리가 들리나요? 자, 물소리가 음악이 되어서 우리에게 숲속에 사는 동물, 풀숲에 사는 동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우리 고양이가 앉았던 <laughs> 곳인데, 고양이 어디 갔지? 고양이 관련된 아기 고양이의 모험. 고양이가 잃어버린 미소를 찾아줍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 전시회를 막 거창하게 할 수는 없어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내 공간에다가 그림책과 내가 좋아하는 소품을 사용해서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제가 요거는 요 갈대 종류는 너무 예뻐서 캐다가 심었어요. 저쪽에 강아지 풀하고 심었는데 죽어가네요. <laughs> 자연스러운 풀이 요즘은 너무 좋답니다. 자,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웰컴. 어서 오라고 하고 있고요. 이제 가을이 오는 소리가 들립니까? 갈대를 꺾어다가 한번 꽂아봤고요. 예, 검은, 예. <laughs> 고무신에다가 한번 얹어봤습니다. 아주 예쁜 게 없어서 했는데, 자, 이렇게 나와서 전시하니까 좋다. 연남천 풀다발과 이 풀이 어울리지 않나요? 라키비움은 그림책 잡지죠. 요것도 제가 홍대 가서 사왔는데 우리를 담은 책이라고 책이에요. 이렇게 만든 책입니다. 너무 아이디어가 좋아서 제가 사왔는데, 이렇게 나를 떠나가는 여행을 한번 오늘 전시회를 통해서 만나보고 싶습니다. 이 그림책은요, 제가 이것도 홍대에서 사왔는데 이거는 많이 없다고 해요. 인비트윈. 이 구멍 속으로 남녀가 보이죠? 보이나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건 글없는 그림책이에요. 이렇게 앞뒤에 다 그림이 있는데요. 이거 자세히 보려면, 네, 이렇게 그림 속으로 남자가 들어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들이, 끝없는 이야기들이 이렇게 펼쳐지고요. 이제 남자가 여자를 만납니다. 이렇게 해서 또 뒤로도 펼쳐지는 이야기입니다. 얼마든지, 와, 얼마든지 멋진 상상의 이야기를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그림책이에요. 네, 글없는 그림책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볼까요? 제가 요번에 텐트를 하나 여기다가 치려고 해요. 그래서 나만의 공간을 하나 <laughs> 만들려고 지금 바닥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나 꽃으로 태어났어. 이것도 병풍책이죠. 여러분들은 무슨 꽃으로 태어나고 싶나요? 따스한 햇살을 받고 알록달록한 꽃들과 어우러지고 이렇게 아이들 머리에 화관도 꾸며주고 세상을 아름답게 이겨낼 꽃으로 피어나는 이 병풍책도 너무 이 전시회와 잘 어울리는 그림책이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봅니다. 이곳은 제가 좋아하는 유칼립투스를 말려서 걸었는데 색이 이제는 바랬어요. 그래도 바랜 자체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한테는. 자, 풍요의 만다라도 한몫하고 있고요. 아무도 펼치보지 않은 채 아빠 해마 이야기, 네, 빨간 줄무늬 바지, 토끼와 거북이, 이렇게 그림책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를 빠뜨릴 뻔했네요. 제 그림책 박민자 글그림 소금이의 꿈과 내 마음도 이렇게 한켠에 <laughs> 전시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속에 들여다볼까요? 네. 이렇게 내 마음에, 오늘 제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여기에 마음이, 예, 오늘 제 마음은 햇빛입니다. 얼굴에 한가닥 웃음이 피고 온몸이 둥실둥실 떠올라 하늘 위를 날아갈 것 같은 그런 마음입니다. 예, 구름빵도 보이고요. 입이 똥꼬에게 신난다 신난다. 곰사냥을 떠나자. 책을 이곳에 내놓으니까 단점은 책이 바래진다는 거죠. 제가 좋아하는 타사의 특별한 날도 준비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셔서 같이 이거를 감상하면 좋은데 그냥 저만 즐기고 있습니다. 저만의 공간에서 저는 이러고 놉니다. 네. 네. 이렇게 식물들도 저희를 응원해주고 있어요. 네. 타사투더 제가 좋아하는 책도 나와 있고요. 네, 타사투더의 정원이고요. 예, 또 그 곁에는 요리책이 준비되어 있어요. <laughs> 네, 먹을 거가 <laughs> 빠질 수 없죠. 네, 이렇게 식물들은 자꾸자꾸 늘어나고요. 이제 리디아팜에 온 친구들입니다. 어제는 얘네들이 너무 많이 자라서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해서 다 나눠서 심었어요. 얘네들이 좀 잘 자랐으면 좋겠고요. 와, 이 친구들이 이제 독립해서 자기만의 세상을 만들어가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합니다. 파란 의자들도 반겨주고요. 행복을 나누고 싶습니다. 자, 종합예술심리학계도 보이고요.
이곳에는 리디아 팜이죠. 제가 가장 인생 그림책이면 리디아의 정원처럼 살고 싶어서 이렇게 꿈을 꾸고 리디아 팜이라고 이름도 짓고 리디아 포레스트도 이제 가까이에서 이렇게 바로 앞에 이렇게 숲이 있습니다. 대파 자라는 모습 보이나요? 대파도 있고 깻잎도 있고 지금 하늘이 아주 파랗습니다, 오늘. 네. 이렇게 바람이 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오늘 피튜니아가 여행을 떠난 것처럼 오늘 우리는 전시회로 여행을 떠나보고 있습니다. 꽃배씨의 행복여행을 따라 알록달록한 색깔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빨간 머리앤이 등장하네요. 자, 여름 이야기예요. 여름 이야기. 우와, 바다다. 강도 보이고요. 예, 푸드아트 쌀로 표현한 강의 바다의 모습입니다. 이 바다를 통해서 어떤 소리가 들리나요? 요거는 좁쌀하고 아몬드로 표현한 바다 모습입니다. 4명의 가족이 바다를 보고 있는 발자국이고요. 바다를 보면서 오손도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위는 썩 물러가라. 이제 더위가 물러가나요? 아직도 조금 더워요. 그죠? 이렇게 숲속에서 나랑 놀아줘. 제가 그린 그림이에요. 이제 새가 해를 바라보면서 뭐라고 뭐라고 얘기해요. 빨리빨리. 자, 이건 봄에 그림 그렸는데, 예, 빨리빨리 나하고 놀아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나는 아기 음악대가 북과 징을 치고 장구도 치고 놀 수 있도록 이렇게 한켠에 준비되어 있고요. 요거는 제가 공사장에서 버린 판때기를 주워다가 아직 못자국도 있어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나이다. 순간순간 사랑하고 순간순간 행복하세요. 그 순간순간이 모여 당신의 인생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무시무시한 동화책 속으로 <laughs> 나무 사이에 계절이 지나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어떻게 전시의 담장을 허무셨나요? 여기에 뒷모습이 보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네, 이제 비 큐레이션을 해놨는데요. 부엉이 한 마리가 지금 보이죠? 즐거운 비, 비 오는 날. 비 온다. 올해 비가 많이 와서 비로 많이 피해 보신 분들 마음이 안타깝죠. 그죠? 비가 너무 많이 왔어요.
그리고 옛 그림 따라 아장아장, 블레지스에게 일어난 일, 내가 엄마고 엄마가 나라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만의 전시회 잘 구경하셨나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여러분만의 음악과 그림과 시와 또 이런 아름다운 그림책이 있고 자연이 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앞으로 또 저희 학회에서 더 아름다운 꿈을 꾸고 있습니다. 다시 물이 되는 꿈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되는 꿈을 꾸고 계시나요? 저는 제 꿈을 꾸면서 이렇게 제 놀이터에서 놀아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디아팜 종합예술심리학회 학회장이었습니다.